베레시트 에클레시아입니다. 마가복음 강해 두 번째 시간 마가복음 1장 14절부터 20절 하나님의 일, 성전 건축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1장 1절부터 13절 나눠보았습니다. 이제 지난 시간까지가 아니고 지난 시간이 첫 시간이었죠. 그죠? 12절로 들어오면 하나님의 영, 곧 성령, 말씀을 뜻하는 거죠. 말씀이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게 복음의 시작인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가 어떻게 이 땅에서 구원을 성취해가고, 그 다음에 창세기 1장 1절대로 말씀을 담은 말씀의 집으로서의 성전으로 세워져 가는지 그걸 보여주는 장면이고, 그게 창세기에서는 아담이 샬라흐 보내심을 받고 말씀 육신으로서 에덴 동쪽 이 땅으로 쫓겨나는 장면으로 그려지고 있죠. 그게 바로 우리 90억 각자의 모습이에요. 말씀 육신으로서 우리가 광야라고 하는 이 호코스모스 세상으로 보내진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제 여기에서 이제 처음부터 시작을 하는 거죠. 동쪽에서부터 서쪽으로 긴 여행이 시작되는 거예요. 성전의 구조를 우리가 출애굽기 강해를 통해서 살펴보았지만 성전 입구는 가장 동쪽에 있습니다. 동쪽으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실질적인 성전은 어디에 있냐면 서쪽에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동쪽 입구를 통해서 들어가서 쭉 거쳐서 서쪽까지 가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 이제 지성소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것이 그대로 우리의 이 호코스모스 세상, 곧 광야, 애굽에서의 삶을 통해서 발현이 된다. 그리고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이 애굽이라고 하는 호코스모스 세상, 율법 세상, 율법으로부터 건져지는 그런 이제 구원의 과정을 거치는 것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광야로 쫓겨난 예수가 그 광야에서 며칠 동안 있는 것으로 표현을 하고 있냐면 40일이에요. 40일. 그러니까 광야 40년이라고 하는 숫자가 나온 게 그런 개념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이 땅에서의 삶은 광야 40년 인생이기도 하고 71일 동안의 인생이기도 한데, 그건 곧 나라고 하는 육체, 육신의 생각으로서의 사탄이 쫓겨나가서 율법이라고 하는 그 죄로부터, 그 광야 애굽으로부터 완전히 완전히 탈출하는, 건져지는 그 과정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이야기에 메시지가 담겨져 있는 게 마가복음 1장 12절부터 13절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광야에서 40일을 보냈는데 그때 사탄이 예수를 시험한다고 표현을 했단 말이에요. 사탄은 뭐를 의미한다고 했습니까? 이 사탄은 육신의 생각이에요. 곧 선악의 율법이란 말이죠. 그죠? 우리는 그 육신의 생각, 선악, 근데 이걸 진리적으로, 복음적으로 보면 결국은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 광야라고 하는 애굽에서 처음에는 뭘로 인지를 하냐면 선악의 율법으로 인지를 하면서, 그리고 그 선악이라고 하는 율법에 의해서 우리는 결국 그게 말씀이니까 이 애굽에서 광야에서 훈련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정금같이 이제 단련이 되어지는 거죠. 무슨 얘기 이해되죠? 그래서 서서히 서서히 나라고 하는 육체로서의 육신의 생각이 죽어가는 것, 죽임당하는 것, 그 과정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고, 그걸 이제 어떻게 지금 성경이 표현하고 있냐면 14절로 한번 넘어갈게요. After John was arrested, 세례 요한이 붙잡힌 후에 Jesus went to Galilee, 예수가 갈릴리로 가서 and told the good news that comes from God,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복음을 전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복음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거예요. 사람 생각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즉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하와가 육신의 적용, 안목의 적용, 이생의 자랑의 눈으로 생명나무를 생명나무가 아닌 선악을 알게 하는 선악나무로 바라보았어요. 그러니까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선악의 율법은 복음이 아니라 사람 생각, 육신의 생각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복음이라고 하면서 율법, 윤리, 도덕, 교훈, 교리, 세상 사는 지혜, 삶의 적용 지침 이딴 타령하면서 여러분들이 성경을 여러분들 삶에 잘 적용하면 여러분들의 삶이 변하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가치를 추구하며 정말로 행복하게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 다 누리면서 살 수 있고, 그리고 나중에 구원받고 천국도 갑니다. 이따구로 가리키는 자들이 있다고 하면 다 사기꾼, 거짓말장이라고 하는 것만 아시면 돼요. 여러분들, 복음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거고, 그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복음은 그 자체가 말씀 그리스도로서의 진리, 사랑이지 선악의 율법이 아니라는 거. 이해되시죠? 그리고 다시 한번 예수가 말해요. He said, The time has come. 이제 때가 이미 왔다는 거예요. 현재 완료를 씁니다. 때는 이미 왔어요. 임했어요. 근데 그때가 무슨 때냐면 God's kingdom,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will soon be here. 그러니까 원어에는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무슨 의미냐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임했다는 거예요. 그러니 turn back to God, 하나님께로 돌아서라는 얘기예요. 회개를 의미하는 거죠. 회개는 이거를 말하는 겁니다. 율법에 매여서 악을 행하면서 그걸 죄라고 인지를 해서 하나님 제가 이런 죄 저질렀으니 용서해 주세요. 이게 회개 아니란 말이에요. 회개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건데 하나님께로 돌아간다고 하는 것의 의미는 선악나무로서의 나라고 하는 육체, 육신의 생각이 완전히 죽는 게 회개다. 그걸 여러분들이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임했대요. 예수가 그러죠. 누가 와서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더라도 따라가지 말라고 그랬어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가운데에 있다. 성경 66권은, 생명나무로서의 성경 66권은 이미 우리 90억 각 사람의 마음밭에 심겨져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천국은 이미 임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가 지금 현재 완료를 써서 때는 이미 왔다라고 그런단 말이에요. 이미 왔어요. 언제 와 있는지 모르지만 그 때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나라의 임함이란 말이에요. 이 고깃덩이가 죽어서 언젠가는 가게 되는 저 우주 어딘가에 있는 그런 장소적 개념이 아니라는 것을 다시 한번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Believe the good news. 이 복음을 믿어라. 그게 복음이에요. 복음을 믿는다고 하는 것의 의미는 그 복음의 의미를 알고 깨닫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게 복음을 전하면서 갈릴리 해변으로 가서, 해변의 의미는 뭐예요? 물에서 나온 거죠. 물에서 늪으로 나온 거죠. 그죠? 우리는 이전까지 바다의 생물과 같은 부정한 물고기로 살아가고 있었단 말이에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그러한 부정한 물고기로서의 바다 생물이었던 율법에 매여있는 율법 그 자체 선악나무로 존재하고 있었던 나라고 하는 존재가 다나토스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새하늘과 새 땅이라고 하는 새 무트로 <clears throat> 건져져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갈릴리 해변가로 가서 거기에서 하필이면은 물고기를 잡는 어부 4명을 제자로 부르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하필이면 왜 또 넷이냐? 사복음서를 의미하는 거고, 곧 진리를 깨달은 말씀이라고 하는 성령으로 잉태된 독생자로서의 말씀 그리스도들, 곧 생명나무에 주렁주렁 맺히게 되는 12 실과로서의 진리들, 곧 성도, 교회, 에클리시아의 모형인 거예요. 그렇게 말씀이 우리 90억 각 사람을 이 광야 애굽에서 40일 동안, 아 이게 40일이죠. 죄송해요. 40일 동안 말씀으로 정금같이 담금질하고 훈련을 시켜서 결국은 창세기 1장 1절대로 말씀을 담은 말씀의 집 성전이라고 하는 정사각형의 세 번째 성전으로 세우는 게 하나님의 일이고, 그게 바로 구원이고 그게 바로 영생이다. 그게 바로 하나님 나라의 임함이라고 하는 거란 말이에요. 장소적 개념이 아니라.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우리는 왜 앞서서 잠깐 말씀드렸지만 왜 하필이면은 물고기를 잡는 어부들을 제자로 삼았느냐? 그것도 4명이라고 하는 딱 정해진 숫자 넷으로, 4로. 그죠? 우리 각자가 첫 아담의 상태, 네페시하야, 아파르, 이성 없는 짐승의 상태에 머물러 있으면 그게 바로 이 아랫물이라고 하는 저주의 바다, 율법의 저주의 바다에서 부정한 존재로 살고 있는 바다 생물로서의 부정한 물고기란 말이에요. 그 부정한 물고기로서의 나를 말씀이라고 하는 그물로 건져내서 그 저주의 바다, 옛하늘과 옛땅으로부터 건져내어 새하늘과 새 땅으로 바까리 하는 것이, 저주의 바다 율법으로부터 건져내는 것이 그게 바로 구원이고 그게 바로 세 번째 성전으로 나를 창조하는 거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아셨죠? 네 명의 어부를 선택을 합니다. 네 명의 어부를 선택을 해요. 17절로 한번 볼게요. 마가복음 1장 17절입니다. Jesus said to them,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하시기를 이르시기를 Come with me, 나랑 함께 가자. I will teach you how to bring in people instead of fish. 내가 너희들에게 물고기 대신에 사람을 양육하는 법을 가르치리라. 그러니까 원어에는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후로 내가 너희들을 응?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죠? 같은 맥락인 거죠. 응? 사람을 양육하는 것. 이제까지는 우리가 물고기였단 말이죠. 그런 물고기를 잡아서 말씀이라고 하는 그물로 잡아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화롯불에 태워버리는 거예요.
낡은, 그러니까 생물고기였던 생선이었던 나를 그렇게 말씀이라고 하는 불로 구워버리는 거란 말이에요. 그게 그래야만 영생으로 재창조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에 우리가 그 레위기 어제하고 오늘 지금 다루고 있지만 레위기의 그 제사 장면에 보면 큰 틀로서 5가지 제사가 나오는데 그 제사에 드려지는 제물을 빠거나 아니면 불에 태우거나 그런 장면이 그래서 나오는 거란 말이에요. 이해되시죠? 무슨 얘기인지. 우리 90억 각 사람은 지금의 상태로는 율법에 매여 있는, 율법이라고 하는 저주의 바다에, 예? 뭐라고 해야 돼요? 묻혀져 있다고 해야 되나요? 그죠? 묻혀져 있는 바다 생물, 부정한 물고기란 말이에요. 그런 부정한 물고기를 말씀이라고 하는 그물이 채트리는 거예요. 그래서 저주의 바다에서 건져내는 거예요. 이 광야라고 하는 애굽, 겉껍데기에 불과한, 가상현실에 불과한 이 호코스모스 세상, 내가 진짜고 전부라고 그렇게 바라보고 있었던, 착각에 빠져 있었던 나라고 하는 육체로서의 육신의 생각, 이 육신의 눈, 내 머리를 그냥 뭉개버리는 거란 말이에요. 갈아버리는 거란 말이에요. 불로 그냥 완전히 구워버리는 거란 말이에요. 이해되시죠? 무슨 말씀인지. 그죠? 그것이 바로 구원이다. 그래서 율법으로부터는 해방되고 애굽에서 건져져서 말씀 그리스도가 되는 거예요. 말씀을 담은, 말씀과 하나가 된, 말씀을 담은 성전이 되는 거란 말이에요. 이해되죠? 그러면 내가 바로 말씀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물이 된 거니까 내가 이 저주의 바다와 나는 어떻게 된 거예요? 그러면 분리된 상태잖아요. 마치 부자와 나사로가 분리된 것처럼 그 가운데에는 얍복강이 흐르고 있단 말이에요. 그죠? 저쪽에서는 이쪽으로 못 건너와요. 이쪽에서도 저리로 못 건너가고. 그런데 이쪽에서 그물을 던져서 건너오게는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건져낼 수 있단 말이에요. 건너간 자 히브리 사람 이스라엘로 세울 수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말씀 그리스도로 세워지면 창세기 1장 1절대로, 창세기 1장 27절대로 말씀이신 하나님의 형상대로 말씀 그리스도로 내가 세워졌으면 나한테도 말씀이라고 하는 그물이 이제 있는 거니까 그 말씀의 그물을 저주의 바다에 던져서 분명히 그러면 거기에 걸리는 물고기가 있을 거란 말이죠. 그죠? 그 물고기를 건져내어 화롯불에 구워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죽여서 살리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나 자신의 구원부터 시작해가지고 내가 말씀 그리스도로 세워져서 또 나도 또 다른 누군가를 그 말씀이라고 하는 그물로 애굽으로부터 건져내어 살려내는 그 일련의 과정을 우리가 이 호코스모스 세상에서 경험하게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 그게 바로 하나님의 일이다. 응? 서울역에 가서 바쁘고 어려운 이웃 돕고 어디 가서 자원봉사하고 그거 하지 말라는 얘기 아니에요. 근데 그게 하나님의 일이 아니라는 거. 그거는 그냥 보편적 인간이라고 하면 도리로서 해야 되고 하는 일이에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믿지 않는 자들도 하는 일이고 하나님을 엉뚱하게 믿는 자들도 하는 일이란 말이에요. 근데 말씀 그리스도로 세워진 넷의 제자 12 실과로 맺혀진 사복음서로서의 말씀 그리스도들은 어떤 하나님의 일을 하느냐? 말씀이라고 하는 그물을 강 저쪽으로 던져서 그 애굽으로부터 광야로부터 건져내는 것, 살려내는 일을 하는 것, 그게 바로 하나님의 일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그렇게 얘기했더니, 그러니까 보세요. 같은 얘기예요. 복음을 진리를 알아먹는 자들은, 복음을 진리를 알아먹는 자들은 그 즉시로 그렇게 복음이 그에게 들려지면, 그 마지막 나팔 소리가 들려지면 자기 거 모두 내려놓고, 왜냐? 양은 목자의 음성을 알아듣는다고 했으니까 목자 따라간다니까요. 지금 4명의 이 제자들이 자기 것, 세상적 가치, 세상적인 것들, 이제까지 자기 거라고 여겼던 것들 모두 다 내려놓고 그 즉시로 예수를 따라가잖아요. 지금 20절에 보면 At once Jesus asked them to come with him. 너희들 나랑 같이 갈래? 라고 물었어요. 그랬더니 they left their father into the boat. 배에다가 아버지 남겨놓고 with the hired workers and went with him. 품꾼들과 함께 배에다가 아버지를 그냥 두고 예수를 따라가더래요. 그 아버지가 누구겠어요? 율법의 아버지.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가라는 곳으로 가라 그러셨잖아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한테. 그죠? 그 본토 친척 아비라고 하는 율법, 나라고 하는 겉사람은 옛하늘과 함께, 옛땅과 함께 영원히 사라지는 거예요. 멸망당하는 거란 말이에요. 요것을 잘 알아 먹으시기 바랍니다. 어렵지 않죠. 그죠? 우리가 이미 앞에서 여러 편의 강해를 통해서 비교적 디테일하게 내용을 다루고 또 나누고 이해하고 깨달았기 때문에, 그래서 레위기와 마가복음은 내용 위주로 제가 간다고 그렇게 말씀드린 거고, 내용 위주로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기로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